뭐 쓰시나?
나의 백성은 에너지와 마력에 중독됐지.
갈게요.
대양섬이 파괴되자 지독한 금단 현상이 발생했다.
양깽이님 오셨네.
미래에 온 것을 환영하노라. 중단하기엔 이미 늦었다. 이제 아무도 날 막지 못해. 셀라마 아샬라노레. 암흑의 인도자 탈라드레드를 상대로 얼마나 버틸지 보자.
4, 3, 2, 1.
단단히 해라!
딜 대기, 딜 대기. 야탱님 지나오면 딜 할게요. 야탱님 위치 지나오면 딜 시작할게요. 이제 딜 시작. 고까망. 고까망 죽겠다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최고의 조언가를 상대로 잘도 버텨내.
이님 공수 들어가 있고
허나 그 누구도 붉은 망치의 힘에는 대항할 수 없지. 보아라, 군주 생귀날.
4, 3, 2, 1.
분노가 부족합니다.
카포니아, 놈들이 여기 온 것을 후회하게 해줘라.
4, 3, 2, 1.
신도레이의 시대가 왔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좋아.
안 먹어도 되니까.
그 정도 실력이면 수석기술자 벨로니코스를
밀리 칼 끝딜 할게요.
4, 3,
상대해 볼만하겠어.
밀리 칼 끝딜.
2, 1.
네, 구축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보다시피 내 무기 거의
지팡이 본진으로 빼서 잡을게요. 지팡이 본진으로 빼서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네, 쭉쭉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차단 좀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주입기 칠게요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주입기 도적 두 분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주입기 차단 준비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파티 실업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대상이 없습니다.
무기 갈아 끼시고 지팡이 버프 유지 잘해주세요. 지팡이 버프. 이거 밀리도 뭐냐 저거
내 놈들을 과소평가했나.
탈라드레드 한 20%만 까고 올게요.
모두를 한꺼번에 상대하려는 건 불공평한 처사지.
밀리도.
4, 3, 2, 1.
나의 백성, 공평한 대접을 받은 적 없기는 매한가지. 받은 대로 돌려주겠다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꽃가망. 밀리다 어디 갔어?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생기 치러 갈게요. 생기부터 칠게요. 생기부터. 생기 치다가 야탱님 전부. 조두님이 할게요. 조두님, 야탱님 전부 할게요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보기님 힐, 보기님 힐, 보기님 힐, 야탱님 힐.
사용할 수 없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진동 깔아주세요. 진동.
대상이 없습니다.
응? 도적 두 분 이동, 도적 두 분 이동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블러드 굴릴게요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블러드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정배 풀어주세요. 정배.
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정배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두루님 정배.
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헤드가 양깽이님 전부 할게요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양깽이님 김섭서.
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양깽이님 전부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어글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지금 전탱님한테 눈속 밀게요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아이고.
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혹시 눈속 없나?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그러면 지금 야탱님 어디 계시지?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불덩이 장렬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야탱님 전부 우리 대 탈게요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전부 우리 대.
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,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그리고 그냥 이대로 잡을게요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물러날 내가 아닌 반드시 내가 승리한 미래를 실현하리라.
R 잡을게요. R 치세요.
이제 진정한 힘을
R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느껴보아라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이렇게 되면
4, 3, 2, 1.
눈속 전사님한테 밀게요. 눈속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누두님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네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마냥 서 있기만 하려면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아이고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본인 피 보면서 딜 할게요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말하래 멜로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애도 장난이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마무리할게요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, 또.